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애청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 지역과 교회에서 믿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장로님들을 만나는 시간이죠. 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오늘은 도구제일교회 장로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사에 두 분이 나와주셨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도구제일교회 섬기고 있는 박종규 장로입니다. 교회에서는 어, 지금 예배 행사위원 맡고 있고요. 어, 성가대 지휘를 지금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 교회에서 관리부장을 맡고 있는 김형민 장로입니다.
네. 박종규 장로님 그리고 김형민 장로님 도구제일교회를 대표해서 두 분 나와주셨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먼저 음, 도구제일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교회 소개를 듣고 싶습니다. 김 장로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우리 도구제일교회는 도구면 소지지에 소재하고 있고, 어, 교회 규모는 약 한 성도들이 한 백 명 정도 가까이 됩니다.
네.
그리고 위치상으로는 도로변과 인접하고 있어서 출입이 편리한 곳이고, 또 우리 교회는 우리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성도님들과 매우 화목하게 지내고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네.
어, 저희 교회는 시작할 때부터 어, 조금 뭐 특수성이 있게 시작을 했습니다.
어떤 특수성이요?
어, 그래 지금 영일만 교회의 육십 주년 기념으로 교회가 하나 아, 작게 개척 분리 형, 형태로 예, 그렇게 시작이 됐고, 어, 지역을 섬긴다는 그런 어, 내용으로 개척하면 시작하면서부터 어, 경로대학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경로대학이요?
예, 예.
오.
지역을 어른 섬기는 경로대학을 했는데, 우리 교회 경로대학은 믿지 않는 이웃 어른들이 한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 <laughs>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돼가지고, 어, 그분들이 상당히 경로대학을 통해서, 어, 전도가 많이 된 아주 그렇게, 에, 지역을 좀 섬기는, 어, 교회다.
음.
뭐, 예.
그렇군요. 지역의 필요를 채우는 사역으로 시작을 하셨네요.
예.
도구제일교회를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에 대한 소개도 듣고 싶은데요. 우리 박장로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아마 포항 지역에 부부가, 어, 우리 장신대, 장신대원을 부부가 나란히 졸업한 그 목사님이 잘 계실까?
네. 흔하지 않죠.
흔하지 않죠. 어, 거기다가 요즘 뭐, 어, 아이들이 없는 세대인데 자녀가 네 명입니다.
어.
<laughs> 일단 그들을 통한 학생들, 에, 또 친구들, 뭐 이런 것만 해도 지금 상당히 교회에 도움이 되고, 이종선 목사님인데 포항 지역 출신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게 유계교회, 청하 유계교회 출신으로 일 호 목사님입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뭐 포항고등학교 나오시고 발산교회 건축까지 하셨고, 예,
네. 이 지역을 아주 잘 아시는 목회자시군요.
맞습니다. 예.
예, 우리 사모님도 좋으신 분이에요. 평형을 유지하고 어느 쪽에 안 쏠리게 하려고 노력하시는 분이죠.
네, 그렇군요. 자, 도구제일교회 목사님과 또 사모님에 대한 소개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음, 도구제일교회 섬기는 성도들이 한 백여 분 정도 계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어떤 성도님들이 함께 공동체를 섬기고 계신지 성도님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우리 교회 뭐 전체 구성은 아무래도 좀 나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고, 그래서 어, 젊은 분들이 뭐 적지 않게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으세요. 많으시지만은 젊은 집사님, 권사님들이 많이 활동하고 계시고 교회 섬기는 일에 앞장서서 솔선하고 있습니다.
네. 음, 혹시 경로대학에 참여하시다가 믿음을 갖게 되신 분들이 도구제일교회 성도로 등록하신 분들도 계신가요?
아, 물론 있죠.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뭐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교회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자연스러운 또 전도의 통로가 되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 경로대학에 등록하고 나니까 그 자녀들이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자녀들마저 등록하고, 예, 또 그의 자녀까지, 예, 이렇게 연결된 가정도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예, 예.
우리 박장로님께서 보실 때 도구제일교회 성도님들은 이런 특징이 있다. 다른 도시교회에 비해서 우리는 이런 문화가 있다. 자랑 한번 해주세요.
이게 뭐 자랑이 될지 어쩌면 또 뭐 흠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어, 다양합니다. 정말 어, 고기 잡는 분부터, 어, 또 농사 짓고, 어, 또 직장 다니고 또 은퇴하고 뭐, 어, 이렇게 계시는 분들, 이렇게 아주 다양하고, 어, 믿음의 뿌리가 있는 또 가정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네. 음. 쉬는 분도 계시고. 음.
우리 뭐 김 장로님도 어, 부친 장로님, 본교회 장로님이셨고 이래가지고 하니까 깊이 있는 분들과 폭이 넓은 분들과 또 신앙의 연조가 짧은 분들, 이런 분들 간에 한 백여 명이 이제 그렇게 어우러져 있으니까 그 백여 명이 여러 개 층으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어. 네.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서로 이렇게 에, 이해를 하고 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인원이 적기 때문에 뭔가 하기는 좋은 장점도 있는데 전도에 선교에 이런 데는 숫자가 좀 분산되다 보니까 에, 단점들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네. 다양한 계층의 분들이 함께 하나의 공동체로 어우러져 있는 참 특징이 있는 교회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음, 교회에 대한 소개를 좀, 어, 들어봤습니다. 김형민 장로님은 도구제일교회를 부모님 때부터 섬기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집에 아버님, 어머님이 장로님, 권사님이셨기 때문에 저는 뭐 어릴 때부터 예, 교회 생활에 들어와 있었고, 그저 아버지, 어머니 손에 끌려서 교회 나가면서 뭐가 무엇이 섬긴다, 안 섬긴다 그런 개념도 사실은 없고 <laughs> 그냥 주일이면 교회 가는 것으로 돼 있었고, 이제 좀 장성해서는
네네. 자연스럽게. 네.
직장 생활 때문에 좀 본교회에 오래 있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주일날 되면은 돌아오곤 그렇게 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네. 장로님도 모태신앙이시죠?
예.
예. 이 모태신앙으로 자란 또 직분자들의 자녀들이 때로는 체험이 부족할 수도 있겠고요. 때로는 너무나도 당연한, 너무나도 익숙한 교회 생활 속에서 방황을 하는 경우를 우리가 적지 않게 보게 되는데, 장로님은 혹시 그런 경험이 없으셨나요?
없진 않았지요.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전체적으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신앙의 문화라는 것이 또 있고, 그 속에, 그 범주 속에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뭐 그런 생각도 가지긴 했지만 문제될 만큼의 그런 경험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잘 극복을 하셨네요. 박종규 장로님께서는 언제 장로 직분을 받으셨어요?
어, 장로 된 지는 좀 나이에 비해서 어, 빨리 됐습니다.
일찍 되셨군요.
예, 지금 한 십구 년 됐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섬기셨어요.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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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지금도 젊으신데 얼마나 젊을 때 <laughs> 되신 건지.
<laughs> 예.
어, 참 다양한 많은 경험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보람도 느끼셨을 텐데 지금 한번 돌아보신다면 어떤 길을 걸어오셨다고 생각되시는지.
저는 이제 지금 영일만 교회에서 분립 개척되는 그 멤버 속에 시작을 해서 어른들을 좀 이렇게 돕는, 예, 그때 분립될 때는 좀 젊은 층에 속했죠.
어,
아, 그래서 어른들을 좀 돕는 입장에서 어, 일을 많이 했고, 사실 뭐, 어, 분립됐다, 개척됐다 하지만, 어, 뭐 큰 재산을 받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땅을 산다, 교, 아, 교회를 짓는다, 땅을 산다, 또다시 예, 땅을 더 추가로 좀 확보한다, 이런 과정, 어, 물질적인 그런 부분도 있었고, 사실은 물질적인 부분은 어쩌면 좀 쉽게 해결되더라고요.
음. 어.
어, 근데 그 과정에, 성장하는 과정에 에, 이렇게 뭐 상처받고 나가는 성도들, 서로 이렇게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신앙에 약간 방향이 다르다 그럴까요? 노선이 다르다. 그럴 때가 가슴이 제일 아프고, 아, 참 이거 같이 했으면 좋은데, 에, 또 이럴 때 좀 마음이 짠하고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관계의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제일 큰 기쁨과 또 어려움을 느끼게 되시겠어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예.
어, 김영민 장로님께서는 사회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저는 지금 은퇴했습니다. 은퇴했고, 은퇴하기 전에는 뭐 교사로서 계속 근무했기 때문에 뭐, 예, 그렇습니다.
음, 학교 선생님이셨네요. 네.
저는 음악 교사로 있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음악 교사로 있었는데 다행히 이 교회에 오니까 우리 저 박 장로님이 또 음악 전문은 아니었어도 음악을 아주 사랑하시고 또 찬송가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습니다.
오. 네.
특히 우리 교회 이제 자랑할 만한 거는 우리 박 장로님 성가대를 맡고 계시는데 찬송가 속에 있는 우리 한국 그 창작 찬송들을 많이 예, 계몽하고 계시고 이래서 새로운 방향으로 가고 있다.
네. 아, 그렇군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도구제일교회는 음악적 재능이 뛰어난 장로님들이 많으시네요. 네.
도사, 도사가 계시는데 제가 이거 지휘한다는 게 사실 참 여러 가지로 어렵습니다. 예.
든든한 뒷배경이 있어서 든든하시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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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예, 학생들을 지도하시면서 또 동료 교사들과 생활하시면서 또 학부형들과의 관계, 교회 생활과는 또 다른 여러 가지 그런 사회생활 속에서 좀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
제 경우는 에, 마침 내가 근무하던 학교가 미션 스쿨은 아닌데도 장로님이 학교를 운영하기 때문에 뭐 저하고 잘 맞았어요.
어,
코드가 잘 맞아서.
예.
그리고 또 제가 학교에 있으면서도 학생들하고 함께 교회 생활을 같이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뭐 어려운 점이 있었다거나 뭐 이런 건 없었습니다.
네.
없었지만은 그러나 교회 학생들을 지도하는 과정이라든지 뭐 그런 생활 지도 부분에 있어서 좀 논의할 바 그런 것들은 들어 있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제자들이 나중에 믿음을 갖게 되고 또 우리 크리스찬 다음 세대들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을 볼 때 큰 보람을 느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장로님께서 경험하신 제자들 중에 멋지게 자란 것을 보았다. 혹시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지금 고신대 외과 명의로 꼽히는 뭐 서경원이라든지 이런 학생들은 뭐 교인으로서 아주 아름답게 자랐다고 보고 또 그런 학생들이 더러 있습니다.
네. 네.
의사, 또 법관, 그다음에 연주가 이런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들어 있습니다.
네.
있어서 그런 학생들 보면 참 자랑스럽지요.
그렇죠. 저희 극동방송 애청자들 중에 장로님처럼 교직에 계신 분들 참 많으시거든요. 특별히 다음 세대 학생들을 지도하고 소통하는 게 점점 날이 갈수록 어렵다고들 이야기하고 있어요.
앞으로 우리 교사님들도 학생들의 그 어떤 흘러가는 방향성을 잘 찾아서 결국 그 학생들의 흘러가는 방향성과 같이 타고 가야 될 거라고 봅니다. 교회가 그들한테 무엇을 줘야 되는지 또 신앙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갖다가 아, 교사들이 잘 캐치해서 보내야 될 거라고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네. 시대적 흐름 속에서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의 정확한 필요를 알고 그것을 복음의 본질과 연결시키는 쉽지 않지만 너무나도 소중한 사역들 우리 기독교사들이 잘 해내시면 참 좋겠습니다. 도구제일교회 두 분의 장로님과 함께 만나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잠시 찬양 한 곡 듣고 계속됩니다.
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오늘은 도구제일교회 박종규 장로님과 김형민 장로님 두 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박종규 장로님은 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예, 저는 어, 현대제철에서 삼십육 년간 이렇게 일을 하다가 예, <laughs> 어, 직접 만들지는 안 하고 어, 만드는 부분을 지원했습니다.
네, 철을 만드셨군요. <laughs>
그, 그 지원 파트에 쭉 근무를 하다가 어, 최근 한 이, 삼 년 전에 에, 은퇴를 하고 어, 지금은 뭐 조그만한 기업에 에, 친구가 하는 기업을 좀 돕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장로님도 워낙 또 뭐 인간관계를 잘 하시는 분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생활 하시다 보면 힘들 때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장로님은 언제가 힘들었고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한번 나눠주십시오.
예. 에, 저는 회사에서 이래 에, 조직 안에서 생활하면서 노사관계 업무에 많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어, 쉽지 않은데.
직접 노사관계를 하기도 했고 업무를 하기도 했고 그 저 업무에 관련된 게 노사와 관련되지 않았던 업무가 없었습니다.
어,
쭉 예. 복지라든가 교육, 예, 그래 했는데 그렇죠.
예. 인사 관련 업무를 하셨네요.
예, 그런 업무를 쭉 주변에서 어, 돌면서 크리스찬이니까 <laughs> 뭐 술 문제라든가 어, 또 제가 마지막 한 육 년은 그 환경안전 쪽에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바로 그 우리 포항에 우리나라에 좀 고질적인 건데 안전 기원제, 어, 뭐 고사, 어, 이런 게 딱 다 맞췄습니다.
어. <laughs> 예.
어, 또 그 우리 현대그룹은 술 문화가 좀 뭐 일 문화가 격 술 문화라 할 정도로 술을 많이 있는데 그, 그렇죠.
만나면 술이군요.
그런 게 상충되는 데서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근데 저는 뭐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가지고 크리스찬의 본분을 잃지 않고 직장 생활에서도 또 뭐 어느 정도 인정을 받으면서 그렇게 잘 나왔습니다.
어.
그때그때 하나님이 주신 지혜들이 아주 저는 돌아볼 때 한 너무 감사하고, 예, 그렇습니다.
네. 음. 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들 잘, 예, 지금까지 풀어오셨다라고 하셨는데, 어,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만 한번 알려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미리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거를 업무를 통해서 관계를 통해서 알리는 게 가장 그 두 가지를 다 아, 만족시키면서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그거 은폐시켜다가 어, 크리스찬이 아닌 것처럼 뭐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알게 되면 벌써 서로의 관계 속에서 많은 부분까지 이, 엮여져 버리면 어, 풀기 어렵습니다.
네. 어.
근데 처음부터 직원들한테 또 위에 상사분들한테 또 부하들, 아, 뭐 직원들 아래 직원들한테 또 기타 관계자, 아, 대관, 어, 시청이나 뭐 이런 대관 업무나 어, 또 서로 이래 갑을 관계에 있거나 이런 관계에서도 아, 아, 저 사람은 그 예수쟁이다.
네. 네네.
<laughs> 아, 저 크리스찬이다. 어, 뭐 이렇게 돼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풀려가는 일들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일들이 더 많더라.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노사관계 하면서도 수다 묻고 <laughs> 노사관계를 했고요.
어. 미리 확실하게 알리셨네요.
그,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웬만큼 자신 있고 또 확신이 있지 않으면 먼저 알리는 것도 힘들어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만큼 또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네요.
예.
네. 감사합니다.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음, 잊을 수 없는 하나님과의 스토리가 있으실 것 같은데 하나만 좀 들려주시는 그런 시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장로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도 성가대 지휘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네네.
성가대가 편성이 잘 되어 있는 도시교회도 있지만 시골 교회는 편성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성가대가 뭐 한 일곱, 여덟 명 정도 되는 그런 교회도 있었는데, 이게 시골이다 보니까 모기 뭐 하루살이 이런 게 많이 다니거든요.
벌레들이 많죠.
예, 뭐 근데 소프라노 하시던 분이 노래하다가 갑자기 기침을 해서, 그래서 뭐 연주를 멈추고 이거 어떻게 된 건지 나중에 들어보니까 찬송가 부르다 입으로 날파리가 날아들어서 기침이 나와가지고 찬송가 연주를 멈추는 일도 있었고, 또 뭐 피아노 반주자가 반주를 하면서 어 책을 넘기는데 시골이니까 바람이 막 창문을 세게 넘어오니까 페이지가 넘어가니까 날아가 버려서 연주를 못하고 멈추고 하는 그런 경험도 있고, 그래서 뭐 간증이라보다도 예배 중에 일어나는 해프닝 같은 게 들어 있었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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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우리 장로님께서는 그런 작은 교회, 시골 교회를 섬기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또 멋진 은혜들을 많이 경험하셨을 것 같아요.
큰 교회는 큰 교회로서의 감당할 부분이 있고, 작은 교회는 또 작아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뭐 크다 적다는 사실상 그렇게 큰 의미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사역의 영역이라든지 가지가 문제지 커서 뭐 반드시 좋은 것도 아니고 작아서 반드시 나쁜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각자가 받은 소명에 따라서 그것들을 잘 감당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박종규 장로님도 하나님께서 뭐 다양한 경험들을 허락하셨죠.
그렇습니다. 뭐 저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김 장로님은 모태신앙이고, 우리는 우리가 저희가 일대, 예, 저는 뭐 미션 스쿨에 대한 긍정성, 이거는 아주 절대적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저한테는. 왜 그러냐면 저희 형님이 대구 계성중학교에 입학하면서 동생들을 이제 전도한 그 기록을 가지고 학교 가서 점수를 받는 거예요.
네. 아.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낚여서.
네. 형의 점수를 위해서 믿으셨군요.
그렇죠. <laughs>
이 믿음이 근데 그렇게 생기던가요?
아, 저는 뭐 처음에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제 형님을 따라 어, 교회 가기 시작했는데, 어, 저 나름대로 은사랄까요?
네.
어, 아, 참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하는 이런 부분은 에, 고등학교 때 에, 여름 수련회 참여하고 하면서 또 그 이후로 그때는 뭐 참 너무 큰 은혜를 받았고요. 어, 그 이후로 순간순간 아, 이건 하나님이 도우셨다. 아, 이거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어.
이런 게 그냥 뭐 수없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거꾸로 우리는 아버지를 전도했거든요. 아, 저는 그 안수 집사 장로 임직을 그냥 어, 사사롭게 생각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아버님이 교회 발을 첫 발을 디딘 게 저 안수 집사 임직 받을 때였습니다.
네. 축하하기 위해서 오셨군요.
축하하기 위해서 오셨죠.
아.
그러시고 와서 보시고, 아, 우리 아들이 이렇게 이런 공동체에서 인정을 받고 제대로 하는구나. 그럼 그 이후로부터 주요한 교회 행사 때는 아버지가 교회 발걸음을 하시고, 그러다가 어, 참 집사까지 되시고, 그렇게 유교적으로 집에 어른이 한약방을 하셨습니다.
예. 어.
그렇게 유교, 유교적인 가문에서 제사 다 아버지 손으로 다 어, 정리하시고 어, 우리 추도 예배로 어, 전향한 뭐 이런 과정이 교회 첫 발을 디디신 게 저의 임직 때였다라는 거, 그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와. 네. 가족 전도가 전도 중에 가장 어려운 전도라고들 이야기하는데 장로님은 참 자연스럽게 그런 기회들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네요. 물론 그 가운데, 어, 장로님과 형님의 눈물의 기도가 많이 있었겠죠.
맞습니다. 예.
네. 가족 구원을 위해서 이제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 참 많으시거든요. 장로님처럼 임직식에 왔다 가셔도 안 믿는 분들도 많으세요.
맞습니다.
예, 그럴 땐 어떻게 할지 하나님께 울부짖지만 아직까지는 응답을 받지 못한 분들, 물론 언젠간 그날이 올 줄은 믿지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장로님께서 한번 위로와 격려의 말씀 한번 주시죠.
예.
아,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그건 제가 왜 그렇게 느꼈냐 하면 우리 자식 때에서 못 이루었습니다. 아버지 전도를 우리 물론 첫 발을 디디신 거는 그렇게 했지만 우리가 전도할 때는 금식도 해보고 단식 투쟁도 해, 아버지 우리 형제들끼리 우리 밥 먹지 말자 뭐 별걸 다 해봤습니다.
네.
해봤는데 아버지 완고하게 안 됐는데 손자가 큰형님의 큰아들이 손자가 교회 갑시다 할아버지 이렇게 시작이 돼서 저는 그때 감림산 기도원에서 우리 학생들을 데리고 우리 도구제일교회 학생들을 한 삼십 명 데리고 가서 정말 기도했습니다.
어. 네. 네. 음.
나는 하나님 주신 아이들 내가 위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은 내 아버지 좀 교회에 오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
그렇게 기도하고 내려왔는데 우리 조카가, 그러니까 아버지의 손자가 일 호 손자가 그렇게 여름 성경학교를 하며, 수련회를 하면서 저하고 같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바로 내려와서 그 다음 주일 할아버지를 모시고 교회가 등록했습니다.
네. 참 놀랍네요. 지금 아버님은 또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계시고요.
아, 열심히 에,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아, 작년에 소천하셨습니다.
아, 그렇군요.
작년 시월에 에, 참 저희들에게 에, 천국 소망을 주시고 가셨습니다.
네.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그렇게 구원의 길을 열어가시는 그 일들이 정말 놀랍네요. 아, 우리 박장로님 가정을 통한 또 하나님의 귀한 메시지, 이 방송 들으시면서 큰 힘을 얻는 분들 계실 줄 믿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음, 섬기시는 도구제일교회를 위해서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어떤 꿈을 꾸고 계신지 두 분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장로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우리 교회 제가 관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교회 관리를 해보면 성도들이 교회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또 제가 예배자로서 예배 임할 때 다른 부분은 제가 몰라서 뭐 잘 그런 얘기를 못 하겠고, 조금 관심이 많은 찬송가 부분 이런 것이 조금 더 정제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때 좀 더 어, 정중하고 찬송가만큼 중요한 게 또 있겠나 그런 생각을 많이 가져서 찬송가에 대한 좀 입장이 좀 더 발전적으로 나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성을 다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기도할 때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좀 바라봐야겠다 생각이 됩니다. 장로님 말씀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우리 박 장로님은 어떠십니까?
어, 모든 교회 그 장로님들의 그 고충이겠지만, 뭐 교회 부흥이라든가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사랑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대로 또 지속 가능한 어, 이 교회로 어, 대를 세대를 이어가는 그런 데 위해서는 우리 아무래도 어, 중직자들, 먼저 믿은 자들이 좀 더 헌신하고 배려하고 어, 좀 섬기는 어, 그런 자세로 자꾸 가면 되리라고 봅니다.
예. 예. 네.
예, 예,
그렇게 될 줄 믿고요.
예,
또 두 분의 말씀 들으면서 더 또 큰 가능성을 엿보게 됩니다. 도구제일교회 열심히 섬겨주시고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또 극동방송을 위해서도 많이 중보해 주십시오.
예. 하하, 예.
네, 감사합니다. 장로님들 축복하고요. 오늘 시간 내서 나와주신 예, 두 분의 장로님, 박종규 장로님과 김형민 장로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도구제일교회 두 분의 장로님과 함께했습니다. 장로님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진행의 김영보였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